영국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런던인데 이 런던에서도 가장 소득 수준이 높고 땅값이 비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하이드파크.
A B C D 영알남.
뒤에 보시면 저 뒤에 막 타워 같이 생긴 저 콜로세움 같이 생긴 저것도 아파트고요. 고오급 아파트고, 이쪽에 보는 그런 것들 다 고급 빌라, 고급 아파트, 고급 주택들입니다. 저런 그냥 이제 저런 아파트 같은 데 살려면은 한 달에 이제 천만 원 이상을 내야 될 수도 있는. 아, 전 질레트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스킨텍 이번에 새로 나온 면도기인데 질레트에서 또 여기 또 보내주셔가지고 네, 손흥민 선수 사인도 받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오늘만큼은 제가 진짜 최, 최상류층이 된 그런 기분이 들어요. 제가 뭐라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차들을 봤는데 벤츠 미만 없습니다.
네. 아, 벤츠 에스 오백 미만이 없고요 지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다른 건 없고요. 상류층들의 문화를 우리가 살짝 이렇게 염, 엿보는, 염탐해보는, spying하는 그런 거 저는 좋아하는데, 과연 상류층들이 주로 이용하는 어, 최상급 the most luxurious grocery shop, 우리 이제 look around explore 한번 해볼 거예요.
혹시 벤틀
이름은 이제 웨이트로스라는 곳인데, 웨이트로스 하면 아, 거기 우리 동네 앞에도 있던데 런던 사는데 우리 옆에도 웨이트로스 있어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대형 체인 슈퍼마켓 중에서는 가장 고quality, 가장 고급 tier, 최상위 tier의 마트라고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웨이트로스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런던의 최상류층이 거주하는 지역에 있는 동네 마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트 안으로 진입을 했는데 양파 가격 먼저 볼까요? 양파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인데요. 당근을 보고 있는데 당근이 칠십오 피네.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칠십오 피면 한 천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면은 한 삼천 원 정도 하는 거고요.
생각 보면은
저게
네, 이거는 한국 물가랑 비슷해요. 네.
호박이 영어로 이렇게 이렇게 courgette 이렇게 읽겠죠. 킬로그램당 삼천 원 정도 하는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저 백설공주 사과 보면은 이런 사과잖아요. 이런 느낌.
네, 사과는 Pink Lady apple 이 점 오 파운드인데 요게 네 개, 사과 네 개에 삼천 원.
네.
멜론 한번, 어, 여기 진짜 고급스러워. 어, 어, 갈리아 멜론 있다.
네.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갈리아 멜론인데 이게 하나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 정도 안 하나요?
우리나라는 멜론 하나에 육, 팔천 원 하죠.
아, 그래요?
엄청 비싸죠. 피엘드 사포 멜론이라고 부르는데, 네, 얘도 보면은 이 점 오 파운드니까 사천 원 정도.
그것도 한 삼, 사천 원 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과일 물가가 얼마나 비싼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망고 보고 있는데 망고는 하나에 이천 원 정도 가격이고요.
진짜 미친 듯이 싼 겁니다.
근데 이게 일반 마트 리뷰를 해드렸었는데 거기에 비하면 그래도 비싸긴 한 거야.
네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좀 더 비싸기는 해요.
그렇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파인애플도 보통 영국의 홈플러스 같은 데에서는 두 개에 오 파운드에 파는데 여긴 그래도 하나에 삼 파운드예요.
음.
조금 비싸기는 해요.
어, 어, 조금, 그러니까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싼 거네.
네. 네, 근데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야채들을 보니까 다 상등품들입니다.
네. 네. 아, 진짜, 아니, 고, 너무 고급이야. 여기 보시면은 향신료들을 이렇게 팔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류층들의 식탁에 올라가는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맞아요. 네. 그쵸.
이런 향신료들을 필요로 한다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통조림류로 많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생 할라피뇨 이렇게 판다는 거는 아마 집안에 요리사가 있거나 이제 그럴 가능성이 큰 거죠.
네. 아, 그쵸.
네.
집안에 요리사가 있다. 아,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는 특징이 여기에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돼? 가정부 하시는 분들, 가사도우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이렇게 장을 보고 계시는 그런 분위기예요.
네.
빵 코너 한번 가볼까요?
네.
식빵 가격 우리나라는 얼마죠? 많이 비싼 편인가요?
식빵이 보통 한 뭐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식빵이 이제 이렇게 이십 개, 삼십 개 엄청 많이 드는 게 이제 한 이삼천 원 정도 가격을 하고 있고, 아, 그래도 이제 일반적인 마트보다 조금 더 비싸.
음.
음.
스시가 이제 외국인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은데 여기는 아예 코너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스시가 어떻게 보면 고급 건강식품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거든요, 영국인들한테는.
근데 한국에서도 이마트에서 모든 초밥 먹으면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오히려 더 싸요. 십일 파운드니까 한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예.
한국에서.
네, 여기는 스시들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가격인 것 같고, 고기값이 너무 궁금해요. 치즈, 고기 약간 이런 것들. 이제 안에서 저희가 이제 뭐 돼지고기라든지 소고기 다 고기 섹션 그리고 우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가지고 이제 저희가 본 거 저희가 이제 눈으로 다 담아놨어요. 그 닭가슴살 우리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잖아. 삼백칠 원.
네, 그렇죠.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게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에 배송비까지 해서 사만 사천오백 원이요.
아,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
네.
한국에서는 비싼 거네, 닭가슴살은.
근데 닭은 원래 선진국에서 좀 비싼 경향을 띄어요.
아, 원래 그래요?
네. 원래 한국에서는 소고기가 비싸지만 외국에서는 좀 닭, 돼지가 더 비쌉니다. 네.
그 포크 숄더라 그래갖고 그게 이제 어깨살이라고 알려져 있는 게 목살이거든요. 어깨랑 목이랑 경계가 애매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목살이라고 부르는 거고 영국인들은 어깨살이라고 부르는 건데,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었어요.
음.
만 원.
음.
삼겹살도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었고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면 싼 건가요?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엄청 싸죠.
우리나라 일 킬로그램 얼마죠? 백 그램에 얼마? 백 그램에 한 이천 원?
모르겠지만 보통 백 그램에 이천 원, 이천삼백 원?
어우, 두 배 비싼 거네.
두 배 이상이죠. 이 동네의 소득 수준과 영국의 소득 수준, 한국의 소득 수준을 생각해 봤을 때 사실 거의 사분의 일 정도 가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식료품 자체는.
어, 그리고 또 이제 우유 같은 경우에는 자, 리터당 가격을 봤어요. 큰 용량 기준으로 이제 봤는데 일 리터에 천오백 원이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전에 갔었던 마트에서는 이 점 삼 리터에 천오백 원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보통 네.
그러니까 우유 값은 여기 평균 다른 마트, 영국 마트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비싼 건 맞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그래도 한국보다 싸나요? 한국은 우유 일 리터짜리 얼마죠?
한국 이제 뭐 그런 거 일 점 이 리터짜리 사면 막 삼천팔백 원 이래요. 사실 우리나라가 물가가 비싼 건지 영국이 물가가 싼 건지 모르겠지만 한국의 생활 물가는 엄청나게 비싸다라는 거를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저 이런 거 보고 막 그러면은 좀 화나요. 아, 이게 왜 화나? 우리나라가 싫고 그, 그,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싸게 먹고 싶은데.
네.
<laughs>
보통 우리가 소위 선진국이라고 보는 호주, 캐나다, 뭐 미국, 영국 이런 데 가보면은 이제 사람이 들어간 서비스는 굉장히 비싼데 이제 기본 생존이 보장되는 식료품이나 과일 이런 야채 같은 물가는 굉장히 싸잖아요.
예. 음. 음. 그래도 이제 그 등심 가격은 좀 비싸더라고요.
여기는 근데 심지어 여기는 또 부촌이라 그런지 dry aged beef를 팔아요.
어. Dry aged가 뭐예요?
이제 건식으로 이제 숙성한 건데 보통 이제 <laughs> 한국 마트에는 그런 거 없잖아요.
어.
외국 마트에도 없고 그냥 이게 파인 다이닝 같은 되게 고급 요리에 많이 쓰이는 고기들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동네 마트에서 파는 것만 봐도 제 생각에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의 집에는 아마 요리사가 있습니다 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대단하네요. 그래서 여기 런던의 가장 최상위 tier의 마트를 우리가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예전에 맨체스터에서 살 때 유학생 시절에 막 이십만 원에 한 달 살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왜 가능했냐면 외식 한 번도 안 하고 장 이렇게 풍족하게 봐서 먹고 이제 단백질도 잘 채우고 하면 이십만 원이면 또 한 달 살기가 또 가능해요.
음. 음. 네. 어, 맞아요. 저 이제 한국 식료품 쇼핑과 외국 식료품 쇼핑의 근본적인 차이는 이제 외국은 단백질과 과일이 되게 쌉니다.
네. 어, 그러니까.
사실 야채는 큰 차이 안 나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단백질이랑 과일이 굉장히 싸요, 한국에 비해서.
그, 그리고 유제품도 좀 많이 싼 편이고, 이것도 단백질이니까 어쨌든.
예, 유제품은 되게 싸요. 예.
네, 어쨌든 근데 여기 비싸긴 한 거예요, 여기 사람들 입장에서. 왜냐면은 다른 데 가면은 여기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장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우리가 여행객 입장에서 왔을 때는 각종 서비스가 들어간 것들에 대해서밖에 돈을 안 써요. 우리가 이제 장을 봐본다거나 해외여행 갔을 때 에어비앤비 같은 데 있으면은 웬만한 약간 주방 도구들 다 있으니까 요리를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체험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아 약간 요런 구석구석 콕콕콕 다녀보면은 저렴하고 좀 다른 그런 물가와 약간 그런 것들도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공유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그쵸. 우리가 모르는 세상.
아, 런던의 상류층이 거주하는 그 동네에서 동네 마트는 어떨까 한번 리뷰를 해드리면서 다양한 그런 여러분들이 신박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트들이라든지 상점들, 그런 약간 해외 문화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네.
저희가 한번 가서 리뷰해보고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다 나눠볼게요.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